안녕하세요. 힐링존 리포터 미니미니 김민희입니다. 안마 의자는요, 제품마다 안마감에서 차이가 있는데요. 오늘은요, 저자극의 부드러운 마사지를 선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바로 웰모아 블리스 디엑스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웰모아 블리스 디엑스는요, 측면 먼저 보시면은요, 화이트 컬러의 깔끔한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쿠션, 시트, 그리고 옆에 로고, 그리고 리모컨, 스피커까지 요즘 트렌드인 로즈 골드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로즈 컬러가 요즘 대세인 거 아시죠? 제 반지도 로즈 골드, 제 시계도 로즈 골드, 그리고 my 안마의자도 로즈 골드! 음... 또 헤드 쿠션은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편안한 마사지를 받으실 수 있는데요. 마사지를 받으시다가 조금 약한 것 같다 싶으시면은 하나 올리면 됩니다. 근데 또 약하다 그러면 또 올리시면 돼요. 거기다가 지퍼 처리까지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관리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여러분, 보통의 안마의자 리모컨은 너무 조그매가지고 조절하기도 어렵고 너무 작아서 보기 불편하셨죠? 웰모아 블리스 디엑스는요, 넓은 스탠드형 리모컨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요, 어르신들도 쉽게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요, 온열 기능, 무중력 기능, 에어 강도 등 다양한 옵션들을 쉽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거기다가 하단에는 프로그램 코스까지 나와 있습니다. 목 어깨를 집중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목 어깨 집중, 스트레칭, 또 저녁 코스 등 다양한 프로그램 코스가 준비가 되어 있어서요. 클릭 한 번으로 편리한 마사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 어깨, 팔, 종아리, 발 부분에는요, 에어셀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에어셀이 부풀어 오르면서 시원한 마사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요, 발바닥 부분에는 롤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발 에어셀이 부풀어 오르면서 발바닥에는 롤러가 움직여주니까 더욱더 시원한 마사지를 받으실 수 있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웰모아 블리스 디엑스를 바로 체험해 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오늘 받을 코스는요, 스트레칭 코스예요. 얼마나 스트레칭을 잘하는지 한번 바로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잘하는지 보겠습니다. 헤드 쿠션은 이 마사지 볼의 강도를 제가 직접적으로 느끼고 싶어서 위로 올렸거든요. 마사지 볼의 강도가 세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헤드 쿠션을 내리시면 됩니다.
팔에 있는 에어셀 부분이 볼록하게 나오는 느낌이 강하네요. 어, 확실히 다른 마사지보다는 좀 부드러운 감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다른 것들은, 다른 안마의자들은 약간 거친 감이 있다면 이거는 그냥 슥 눌러주는 느낌? 그렇다고 강도가 약하지는 않아요. 천천히 꾹꾹 눌러주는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확실히 어깨랑 목 그 뭉친 부분을 블리스 디엑스가 잘 찾아주는 것 같아요. 보통 다른 안마의자들은 어깨랑 목 위치를 저, 제 신체 체형 때문에 그런지 잘 못 찾더라고요. 근데 이 안마의자는 확실히 목이랑 어깨 위치를 잘 찾는 것 같아요. 보통 날개뼈 밑에는 안 움직여줬거든요. 근데 이거는 날개뼈 밑을 움직여주네요. 음. 어? 이제 스트레칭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발목을, 다리가 뭔가 약간 길어지는 느낌? 어, 발 롤러는 확실히 강한 편인 것 같아요. 발 롤러는, 오, 발 롤러 강한데요? 오. 발이 에어셀까지 잡으면서 발 롤러를 하니까, 오, 오. 하체 마사지 받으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웰모아 디엑스랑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어, 이제, 이제 잡아주면서, 아까 방금 발 에어셀이랑 롤러 움직였다 그랬잖아요. 움직이면서 쫙 펴주는 것 같아요. 이제 스트레칭이 되는 것 같아요. 오, 오, 방금 약간 기지개한 느낌이었어요. 음, 자고 일어난 이 fresh한 뭐지? 확실히 부드러워서 그런지 나중에 수면 모드로 하고 낮잠 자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수면 모드로 한 다음에 낮잠 십오 분만 딱 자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지금 허벅지에 롤러가 움직이는 게 느껴지는데 저는 유독 허벅지 롤러가 돌아가는 안마의자를 받으면 엄청 아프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되게 부드럽게 움직여서 확실히 마사지볼 자체가 부드러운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확실히 스트레칭 모드라 그런지 마사지를 받을 때 강도에 대한 그런 부담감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두드림 모드로 하거나 이럴 때는 좀 강한 마사지를 선사하니까 부담 느끼시는 분도 많으실 텐데 이 블리스 디엑스는 부드러워서 전반적으로 뭔가 편안함을 느끼게 해주는 안마의자인 것 같아요. 제가 많은 안마의자를 체험해봤지만, 어, 개인적으로는 웰모아 블리스 디엑스가 저랑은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뭔가 혀를 잘 찾는다 그래야 되나? 저랑은 좀 잘 맞는 제품인 것 같아요.
부드러운 마사지와 하체의 디테일한 마사지를 받고 싶은 분들에게는 저 미니가 웰모아 블리스 디엑스를 강력 추천합니다. 지금 바로 힐링존에 오시면 체험 가능하니까요. 힐링존으로 놀러오세요.